자, 친구들, 요번에는 끈뜨기를 해볼 거예요. 끈뜨기 마지막 우리 빼뜨기 한 단을 해줬잖아요. 해주고 난 다음에 그 상태에서 사슬 두 개를 해주세요. 사슬 하나, 둘. 그리고 한길 긴뜨기를 할 건데, 한길 긴뜨기는 어떻게 하는 거냐 하면, 우리 여기 7개 하고 두 개 하고 여기 연결되는 부분에서 보면 그 사슬 뜨기 3개 하고 두 번 감아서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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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잖아요. 그거를 요번에는 한 번만 감을 거예요. 여기다가 한 번 감고요. 금방 우리 여기 나왔는 구멍 있죠? 요 구멍. 요 구멍에다가 넣어서 실을 한번 걸어서 나와줘요. 그러면 우리 원래는 그 두 번 감았을 때는 실이 4개가 걸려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원래 걸려 있었던 실, 한 번 감았는 실, 그리고 금방 빼낸 실, 요렇게 세 가닥이 걸리거든요. 세 가닥이 걸리면 빼내면 되는데, 요 상태에서 지금 우리 끈이 이렇게 너무 짧게 되어 있으면 감아서 뺄 때 힘들죠. 그리고 모양도 지금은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요 상태에서 앞에 사슬 두 개 있는 거 있죠. 그만큼 요렇게 바늘을 들어서 높이를 맞춰주세요. 높이 맞춰주고 난 다음에 감아서 앞에 두 개를 빼주고 그 다음 두 개도 감아서 빼줄 거예요. 자, 요렇게 보면 금방 했는 거에 보면 사슬 두 개 했는 거하고 한길 긴뜨기 했는 거하고 중간에 보면 이렇게 구멍이 나 있거든요. 요 구멍 사이로 좀 이따가 또 넣을 거예요. 지금 하고 난 다음에 또 사슬 두 개를 해줄 거예요. 계속 반복되는 거거든요. 여기서 사슬 한 개, 두 개, 그 다음에 한 번 감아서 요 아까 했던 구멍 있죠. 요 구멍 사이로, 요 구멍 사이로 넣어서 실을 당겨옵니다. 당겨올 때 앞에 사슬 두 개 있는 것만큼 살짝 들어서 올려주세요. 공간을. 그 다음에 감아서 앞에 두 개 빼내고 또 감아서 나머지 두 개 빼내고. 잠시만요. 자, 또 사슬 요 상태에서 또 사슬 두 개 해줄 거예요. 사슬 한 개, 두 개, 그 다음에 한 번 감아서 요 구멍 사이로 넣어줄 거예요. 넣어줘서 감아서 당겨오고 사슬 3개가 되면, 바늘에 걸린 게 3개가 되면 감아서 2개를 빼줘요. 그 다음에 또 감아서 나머지 2개 빼주기. 계속 이렇게 반복하면 되거든요. 사슬 2개 하고 사슬 1개, 2개, 그 다음에 한 번 감아서 요 구멍 사이로 넣어서 실을 당겨오고 실을 이렇게 사슬 2개만큼 높이를 올려주고 감아서 2개 빼주고 감아서 2개 빼주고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자, 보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죠. 요거를 계속 반복을 해줄 텐데 어느 만큼 반복을 하냐 하면 우리가 이 고리를 손목에 이렇게 걸 거면은 좀 짧게 해주셔도 되고요. 크로스로 할 거면 이게 더 길어야 되겠죠. 길게 해서 할 건데 저는 이렇게 영상 촬영할 거니까 좀 짧게 여기 연결할 수 있을 정도로만 짧게 일단은 먼저 하고 다시 화면 다시 돌아올게요. 이거 계속 반복해 주세요. 사슬 2개랑 한번 감아서 요 구멍 사이로 넣어서 2번 빼고 2번 빼고 이렇게 하는 거 계속 반복해서 해주세요. 그리고 주의할 점이 있는데 여기서 사슬 2개를 하잖아요. 사슬 2개를 하고 감아서 요 구멍에 넣어서 뺄 때 요 구멍 지금 자체가 제가 사슬 2개 떴는 것만큼 높이를 올려주라 했잖아요. 이렇게 안 하고 요 상태에서 하면은 모양이 예쁘게 안 나와요. 보면은. 그리고 다른 거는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나오는데 요 부분은 좀 모양이 찌그러진 데다 요 안에 구멍 찾기도 밑에보다는 구멍이 작아서 친구들 찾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감아서 요거 할 때는 한번 감아서 요 구멍 사이로 넣고 실을 당겨와서 사슬 2개만큼 요렇게 있는 상태에서 바늘에 있는 부분을 살짝 들어주면 이렇게 높이가 사슬 2개만큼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요 상태에서 감아서 2개 빼고 잡고 감아서 나머지 2개를 이렇게 빼주면 돼요. 제가 요거 할 길이만큼 하고 다시 영상 다시 찍을게요.
자, 지금 제가 마지막 이렇게 모양을 다 떠왔거든요. 보면은 제가 요렇게 요 정도 걸리게끔 이렇게 했거든요. 저는 몇 단 했냐 하면 요 모양으로 보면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19개네요. 한 개 더 할까요? 20개? 20개까지 하고 할게요. 자, 여기서 마지막에도 사슬 하나, 둘, 한번 감아서 요 구멍 사이로 넣어서 실을 한번 당겨오고 이렇게 두 개를, 아이고, 두 개를 빼야 되는데 세 개가 다 같이 빠져버렸네요. 자, 두 개 빼고 또 두 개 빼고 요 상태에서 사슬을 하나 해주세요. 사슬을 하나 해주고 실을 잘라줄 건데 이걸로 마무리 매듭을 또 지을 거기 때문에 조금 여유 공간이, 여유 실을 남겨두고 실을 잘라주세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우리 여기 마지막에 했는 거에 보면 이렇게 실이 우리 사슬 하나하고 걸려 있죠. 이 상태에서 지금 사슬 하나를 여기 해놨기 때문에 이걸 빼도 이제 상관없거든요. 빼는데 그냥 요 바늘 걸려 있는 상태에서 그냥 쭉 당겨주시면 여기 보면 이렇게 매듭이 될 거예요. 좀 당겨주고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반틈 접은 상태에서 코수를 세알려서 해도 상관없는데 그냥 이렇게 우리는 간단하게 하면 되니까 이렇게 반틈을 이렇게 접으세요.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반틈을 접어서 얘가 끝이 이쪽으로 가면 연결을 시켜주면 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제가 친구들 준비물에 요게 돗바늘이거든요. 돗바늘인데 일반 바늘보다 보면 바늘 귀가 조금 굵게 되어 있죠. 굵게 되어 있고 바늘 끝도 보면 많이 뾰족하지 않거든요. 요거는 돗바늘은 이렇게 요 바늘을 준비물로 준비를 해달라고 했어야 되는데 제가 깜빡을 했어요. 요거 없이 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이게 있으면 편하게 할 수 있는데 지금 일단은 제가 친구들이 해야 되니까 지금 우리 여기 반틈 접었던 데 있죠? 반틈 접었던 데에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우리 짧은뜨기 했던 데 있죠? 아이고 안 보이네. 짧은뜨기 했던 데 이렇게 다시 반틈 접은 거에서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에다가 뺄 건데 안쪽에서 이렇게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우리 여기 보면 두 단 떴는 친구들도 있고 한 단만 뜨고 했는 친구들도 있고 이런데 한 단만 떴으면 요 구멍만 되어 있겠죠. 그 다음에 빼뜨기 한 단 되어 있을 거고 두 단 하고 지금 여기 빼뜨기 되는 상태거든요. 지금 보면 여기 벌려보면 이렇게 공간이 보여요. 이런 식으로. 그죠? 반틈 접은 거에서 안쪽에서 이렇게 넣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요 끄트머리 실을 당겨 와 줄게요. 자, 요 실을 잡고 이렇게 빼주세요. 그럼 이렇게 연결이 되죠. 근데 할 때 우리 여기 연결됐던 실이 이 모양이 이렇게 예쁘게 이어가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이렇게 줄 꼬여서 가면은 안 이쁘겠죠. 그러니까 요거를 편편하게 펴가면서 여기 연결되게끔. 자, 요 상태에서 지금 요렇게 지금 연결된 상태죠. 요거를 요 구멍 사이로 몇 번 빼낼 거예요. 요 실을 요렇게 빼고, 자, 그 다음에 또 아까 들어갔던 구멍으로 넣어서 또 빼줄 거예요. 빼주고 당기고 또 요 구멍으로 해서 요거를 이렇게 또 빼내고 또 요 구멍으로 넣어서 빼내고 또 요 구멍 사이로 넣어서 이렇게 요런 식으로 몇 번을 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연결이 됐거든요. 그러면은 이쪽이랑 이쪽이랑 이런 식으로 연결되는데, 이렇게 놔두면 실이 풀리겠죠. 이것도 매듭을 지어줘야 돼요. 이렇게 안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금방 빼내는 거 있죠. 요거를 한번 우리 감았는 쪽에다가 한번 넣어서 우리 이렇게 몇 번 이렇게 감아서 지금 매듭을 이어줬잖아요. 그 구멍 사이로 바늘을 넣어서 걸고 실을 한번 빼줘요. 빼주고, 자, 여기 보면 사이사이에 보면은 여기 보일라나? 흰색이라서 잘 안 보이는가? 자, 요렇게 보면 아이고, 이게 바늘이 힘겹게 <laughs> 들어갔어요. 여기서 감아서 빼내고 또 넣어서 사이사이에 아무 때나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매듭이 지어지기만 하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를 지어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화면이 흰색이라서 이게 실이 잘 안 보이네요. 그래서 감아서 해주고 또 이렇게 해서 감아서 이렇게 요런 식으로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지금 만약에 바늘이 있으면 이렇게 해서 그냥 끊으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바늘이 있으면은 바늘에 이렇게 넣어서 여기 보면 사이사이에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넣어서 이렇게 해서 실을 잘라주시면 되거든요. 잘라주시고, 자, 보면 우리가 처음에 이렇게 했던 매듭 있죠. 요 제가 원형판 줬는 거에서 우리 실을 연결해서 했잖아요. 요 실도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해주면 되거든요. 돗바늘이 있으면은 요 사이사이로, 돗바늘이 있으면 바늘 여기 넣어서 여기 사이사이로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빼내고 실을 잘라주면 돼요. 근데 우리 지금 친구들은 돗바늘이 없으니까 제가 우리 코바늘로 하는 걸로 알려드릴게요. 또 그냥 사이사이에 안 보이게 정리를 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빼내고, 돗바늘로 하면 한 번에 훅 하면 되는데 코바늘로 하면 몇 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겠죠. 바늘에다가 아이고, 넣어서 걸고, 이런 식으로 해서 사이사이로 넣어서 빼주시면 됩니다. 또 한꺼번에 이렇게 여기서는 넣을 수 있으면 이렇게 넣어서 한 번에 여러 개를 빼내셔도 돼요. 이렇게 빼내고 여기도 한꺼번에 제가 넣을게요. 이런 식으로 넣어서 감아서 빼고 빼고, 이거 확 안 빼도 되거든요. 살살살살 살살살살 이렇게 해서 빼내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실 잘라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이게 혹시라도 빠질 것 같다 이러면은 금방 요 방향으로 왔잖아요. 하면은 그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거든요. 우리 금방 갈 때는 요 구멍까지 했었잖아요. 근데 요 하나는 놔두고 그래야지 이렇게 걸려서 매듭을 할 수 있으니까 감아서 이런 식으로 빼주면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실을 잘라주시면 돼요. 잘라주시면 지금 이 부분은 뒷부분이거든요. 다시 원래대로 뒤집어서 자, 완성됐어요. 보면은 물통을 넣어보면 자, 보면은 요렇게 밑에 부분은 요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발목에 이렇게 걸게. 자, 친구들 이제 다 만들었어요. 이번에 시간이 좀 모자라서 다 이렇게 매듭되는 부분하고 다 못 가르쳐줘서 너무 아쉽네요. 친구들한테 인사도 제대로 못하고 온 것 같아서 조금 아쉽기도 하고 그렇네요. 제가 그리고 영상 중에 우리 요 밑부분 있죠. 요 부분은 제가 떠서 갔기 때문에 따로 친구들한테 설명을 안 해줬거든요. 요거는 어떻게 했냐면 요 중간 부분에 매직링이라고 있어요. 요 부분을 하고 그 다음은 다 한길긴뜨기로 되는 거거든요. 요것도 제가 영상 조만간에 촬영해 가지고 올려 놓을게요. 친구들 수업 잘 들어줘서 고마웠어요. 안녕.